안녕하세요. 풀빛마당입니다. 오늘도 풀꽃들 화분에 옮겨 심으면서 어제 댓글로 문의해 주셨던 여러가지 사항들도 첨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궁금한 모든 것들이 풀리실 거예요. 어제 화분에 대해서 여쭤보신 분이 있는데요. 자, 이 작은 화분 봐주세요. 아무리 작은 분이라도 화분이 갖춰야 할 모든 것을 다 가지고 있어요. 자, 아래 가운데 물 빠진 구멍이 있지요. 그리고 굽이 있고요. 전도 있고 식물의 뿌리가 닿는 부분에는 유약이 발려져 있지 않지요. 이렇게 화분이 물 빠짐이 잘 되고 아래로 바람이 통하고 안에는 유약이 발려져 있지 않은 화분, 이런 화분을 저는 최고로 생각합니다. 물론 사람마다 다를 수도 있지만요. 그 다음에 보여드릴 화분은 다육 화분이에요. 다육이를 심는 화분이지만 얘도 아래 가운데 물구멍이 크게 나 있죠. 그리고 굽이 있고요. 물빠짐이 아주 잘 된답니다. 안에는 유약이 발려져 있지 않고 국산 화분이에요. 그런데 저는 다육이 아니라 야생화도 이 화분에 심습니다. 그러나 뿌리가 너무 많이 뻗어서 분갈이를 자주 해야 되는 경우는 곤란하겠죠. 자, 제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화분입니다. 전도 적당하게 둘러져 있고요. 뒤를 보세요. 가운데 물구멍이 나 있고 양쪽에 작은 구멍이 두 개씩 있지요. 거기도 물이 빠지는 거예요. 또 화분에 나무를 심을 경우에 철사를 거기서 꼽아서 나무를 고정시키는 역할도 할 수 있지요. 저렇게 바람이 통할 굽도 있고 물 빠진 구멍도 크고 작은 구멍도 있는 화분, 저런 화분을 추천합니다. 아주 높은 강도에서 구워져서 단단하고 야무입니다. 겨울에 밖에 내놔도 터지지 않고요. 안에도 역시 식물이 닿는 부분은 유약이 발려져 있지 않지요. 주로 삼지구엽초나 자란이나 큰 식물을 심을 때 저는 이 화분을 많이 사용하는데요. 이런 화분도 대중소로 크기가 다양하게 있어요.
다음 화분은 수제품입니다. 물론 다 수제품이죠. 그러나 아까 보셨던 화분들은 일정한 틀이 있어서 같은 형태의 화분을 대량 생산할 수 있는데 수제품은 거의 똑같은 거는 없다고 봐야겠죠. 하나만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수제품이라 가격도 꽤 나가고 식물을 심었을 때 예쁘기도 하고요. 이 화분도 참 좋은 화분이죠. 제 생각에요. 물구멍이 가운데 있고 옆에 작은 구멍도 있지요. 발도 있고요. 식물이 살아가기 좋은 환경의 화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에는 소품 분재분을 보여드릴게요. 야생화분과 분재화분의 차이점이 살짝 있지요. 얘는 반드시 철사를 걸어서 나무를 고정시키는 구멍이 양쪽에 있어요. 분재화분은 강도도 높아야 하고요. 비교적 얕은 분을 많이 씁니다. 그래야 나무가 돋보이겠지요. 화분도 아주 다양한데 분갈이를 자주 해야 하는 식물은 위가 좁으면 분갈이 하기에 곤란하고요. 식물의 뿌리가 많이 뻗어나가는 식물은 안이 넓어야 되겠지요. 식물의 특성을 살려서 고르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부터 식물을 심겠습니다. 분홍앵초입니다. 앞에서 화분에 대한 설명이 길었기 때문에 여기서부터는 말도 빨리 하겠습니다. 앵초는 거의 90% 털어줬습니다. 아래 뿌리도 자르고요. 마른 잎도 잘라내고요. 엊그제 흰 앵초 분갈이 했는데 분홍 앵초도 똑같이 심으면 됩니다. 분홍 앵초, 흰 앵초 섞어서 합식을 해도 괜찮지요. 식물을 심을 때 한 포트 심거나 세 포트, 다섯 포트 이렇게 홀수로 심는 게 가장 안정적인 방법이에요. 오늘은 마사로만 씁니다. 중마사 썼고요. 소마사 썼어요. 작은 분에는 굳이 굵은 마사 쓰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식물의 뿌리를 펼쳐서 마사 위에 치마를 펼쳤지요. 그리고 마사를 넣었습니다.
가운데 부분에도 흙을 넣어주고요. 핀셋으로 사이사이 흙을 넣어줍니다. 세척 마사를 쓰냐고 물으시던데, 식물을 심고 난 후에 처음에 물을 줄 때 화분 아래로 흙물이 완전히 빠져나가고 맑은 물이 흐를 때까지 주면 그 마사가 세척 마사가 되는 겁니다. 세척 마사도 저희들이 씻어 보니까 흙물만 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처음 물 줄 때 맑은 물이 흐르도록 잘 주세요. 자, 이번에는 주황 뱀무입니다. 아래 뿌리가 많이 뻗어 있어서 많이 잘라냅니다. 잔뿌리들이 감고 있어요. 가위로 잘라내고 손으로 뜯지 마시고요. 가위로 마른 잎과 잔뿌리도 잘라주세요. 가능한 한 사람 손에서 오래 있지 않는 게 식물이 잘 사는 방법이에요. 이랬다 저랬다 손에서 많이 갖고 있으면 아무래도 열이 가고 몸살을 하겠지요. 마사만 쓰면 영양은 어떻게 하냐고 물어보신 분들이 있었어요. 식물을 심고 자리를 잡고 난 후에 한 달쯤 지나 웃거름을 주면 됩니다. 또 어떤 분은 물관리는 어떻게 하냐고 물으셨어요. 마사만으로 심으면 아무래도 물빠짐이 잘 되니까 물을 자주 줘야 되겠지요. 가정마다 환경이 다른데 물을 하루에 한 번 줘라, 3일에 한 번 줘라 이런 말은 옳지 않고요. 각자의 집의 특성에 맞게 물을 주시면 돼요. 자, 중간 마사 넣었습니다. 뱀무도 뿌리를 쫙 펼쳤어요. 그리고 자기가 심고 싶은 자리에 놓고 가는 마사 넣었고요. 마사는 대개 네 가지로 분류합니다. 대, 중, 소, 그리고 미립인데요. 이렇게 분이 작을 경우에는 중간 마사와 소마사만 쓰면 돼요. 아주 작은 화분에 심을 때는 소마사와 미립마사를 쓰면 되겠죠. 그러나 이 작은 화분에 대와 중만 쓴다면 물빠짐이 너무 잘 돼서 분이 쉬 마르겠지요. 그러면 매일매일 물을 줘야 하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분의 크기에 맞춰서 마사의 굵기도 조절하세요. 다 심고 나면 너무 큰 잎도 잘라주시고요. 영양을 빼앗아 갈 만한 애들, 꼭 그 애가 필요하지 않은 잎은 잘라주셔도 괜찮습니다.
자, 이번에는 눈여겨봐 주셔야 합니다. 노란 등심붓꽃인데요. 포트 안에 뿌리가 꽉 차 있습니다. 제가 다 털어줘 볼게요. 핀셋으로 털고요. 참 뿌리도 아주 잘 나 있네요. 농사 지으신 분이 엄청 잘 지으셨어요. 모두 배양토니까 다 털어냅니다. 붓꽃은 뿌리를 너무 많이 자르지 마시고 저렇게 진잎도 손으로 떼내주세요. 다른 식물들은 마른 잎을 가위로 잘라주라고 했는데 붓꽃은 가위를 대지 마시고 손으로 살짝 젖히면 마른 잎이 떨어집니다. 자, 분리해 볼게요. 촉도 잘 나눠지거든요. 신기하지요? 붓꽃은 저렇게 촉을 나누어서 심으면 거기에서 또 새끼를 쳐서 포기가 풍성해지고 풍성해지고 합니다. 씨앗으로도 번식을 잘 하지만 포기 번식도 아주 잘 되는 착한 식물입니다. 사람의 얼굴이 다 다른 것처럼 꽃들도 각각 특성이 다르니까 한꺼번에 이것들을 다 알 수는 없지요. 영상을 보시면서 참고하셨다가 붓꽃 심을 때는 아, 저렇게 하면 되겠다 하면 되겠지요. 붓꽃은 너무 많이 털어냈고 잔뿌리를 많이 자르지 않았기 때문에 상토를 조금 넣었습니다. 곧 꽃 필 시기이기도 하고요. 예쁘게 자라서 꽃 많이 피어라 하면서 모아 심어주세요. 사이사이 흙이 잘 들어가야 됩니다. 뿌리가 마치 치마를 펼친 듯이 쫙 펼쳐졌지요. 뿌리 위에 흙을 골고루 얹어주고 핀셋으로 사이사이 다져주세요. 손으로 누른다고 해서 공기층이 빠지는 건 아니에요. 꼭 핀셋으로 작업을 하셔서 사이사이에 흙이 잘 들어가도록 작업해 주세요. 지금 심는 애는 무스카리입니다. 무스카리 중에서 흰색이고요. 대부분 무스카리는 노지에 많이 심지만 그래도 아파트에 사시는 분들은 분해서 보고 싶을 때가 있지요. 무스카리는 배양토에서 다 털어줍니다.
무스카리만이 아니고 봄 구근식물들은 전부 다 배양토에서 털어주시는 게 좋아요. 봄에는 꽃이 잘 피지만 여름이 되면 장마철에 녹을 염려가 있거든요. 그리고 구근식물들은 겨울에 봄에 필 영양분을 지 뿌리 구근에 다 저장하고 나온답니다. 그래서 수경재배를 해도 괜찮고 마사 위에만 얹어놔도 꽃이 핀다고 할 정도예요. 너무 깊이 심지 말고 구근이 살짝 보일 정도로 위로 심어도 괜찮습니다. 무스카리가 흰색이라 파란 분에 심어봅니다. 분의 색깔도 중요하지요. 분을 고를 때는 내가 심을 식물의 꽃의 색깔이나 잎의 색상을 보고 잘 어울리는 색상으로 고르시는 게 좋아요. 뿌리를 펼쳐서 얹어만 줬지요. 자, 위에서 볼게요. 한 곳에서 피어나는 것처럼 보이시나요? 마사로 사이사이를 채워주면 끝입니다. 뿌리가 제자리를 잡도록 잘 다져주시고요. 구근이 살짝 보여도 분 밖으로 나와도 괜찮다고 했습니다. 정원에 심는 분들은 요즘 바로 정원에 심으셔도 괜찮아요. 얘들은 지네가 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만약 정원에 심었다가 눈이 오더라도 눈을 이겨내고 꽃을 다시 피운답니다. 이번에는 호주매화 심어 볼게요. 호주매화는 겨울꽃이에요. 겨울꽃이라 지금이 제철이지요. 호주매화도 배양토에서 자랐습니다. 제가 다 털어내지요. 아주 소중하게 다뤄줍니다. 호주매화는 겨울에 삽목도 하는데 뿌리를 너무 많이 자르면 몸살을 많이 해요. 그래서 가능하면 뿌리를 손대지 않고 심어주려고 하는데요. 깊은 분이니까 아래 마사를 넣고 나무를 잡고 흙을 채워주세요. 그렇지 않으면 나무가 아래로 쑥 들어가니까 나무를 지탱해 줘야 되겠죠. 흙은 상토와 마사를 1대1로 섞었습니다. 물을 좋아하기 때문에 상토를 조금 넣어줬어요. 호주매화는 물을 좋아하는 아이라 나무보다 약간 큰 화분에 심어줬습니다.
오늘 너무 열공했습니다. 마지막은 머리 식히시면서 어제 심었던 베로니카 작은 분에 한 화분만 심어 보겠습니다. 베로니카는 꽃이 지금 막 피고 있으니까 아래만 잘라주고요. 분에 들어갈 정도로만 다듬어 줍니다. 높은 분에 한 포트만 심어도 아주 매력 있어요. 하늘하늘 흔들리면서 보라색 꽃이 피면 누구라도 베로니카와 사랑에 빠질 수밖에 없지요. 물을 줄 때는 언제나 그렇듯이 분 아래로 맑은 물이 흐를 때까지 듬뿍 줍니다. 부드러운 물살로 물을 듬뿍 주는데 한 번만 주지 마시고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왔다 갔다 하기를 3번 정도 반복해 주시라고 말씀드렸어요. 처음에는 흙물을 빼고 그 다음에도 찌꺼기를 빼고 마지막은 다음에 물 줄 때까지 잘 살아라 하는 의미로요. 이때 마사를 세척하는 효과가 나기도 하지요. 화분 설명에 이어서 마사와 물 주는 법, 그리고 식물 심는 법까지 오늘 이야기가 다소 길어졌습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